그 사람 입장에 서기 전까지 절대 그 사람을 욕하거나 책망하지 마라. 살면서 만나는 사람 중에서 당신 곁에 가장 오래 있을 사람, 절대 떠나지 않을 사람, 잃지 않을 사람은 당신 자신이다. 궁핍과 곤란에 처한 때야말로 친구를 시험하기 가장 좋은 기회이다. 어떠한 때에도 곁에 있어주는 것이 참된 친구이다. 약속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은 약속을 하지 않는 것이다. 모든 게 지옥같이 힘들 때 조금도 움찔하지 않고 너의 곁에 있어주는 사람들은 바로 가족이다. 겸손은 칭찬을 낚는 유일하게 확실한 미끼이다. 위기의 우정을 알게 되고 재물의 태도가 드러나며 귀천의 인정이 나타난다. 나는 돼지를 좋아한다. 개는 우리를 우러러 보고 고양이는 우리를 얕잡아 보지만 돼지는 우리를 자기와 똑같이 취급한다. 때로는 이해하지 않음이 최고의 이해이다. 친구를 얻는 유일한 방법은 스스로 완전한 친구가 되는 것이다. 날카로운 말은 약과 의사도 치료하기 힘든 상처를 낸다. 친구를 고르는 데는 천천히, 친구를 바꾸는 데는 더 천천히. 충고는 좀처럼 환영받지 못한다. 가는 자는 쫓지 말며 오는 자는 막지 말라. 사람에게 일을 시키는 방법은 오직 하나, 상대방이 바라는 것을 주는 일이다. 변치 않는 친구를 구하는 자여, 그대는 묘지로 가라. 호랑이의 가죽은 그릴 수 있으나 뼈는 그리기 어렵고 사람의 얼굴은 알 수 있으나 마음은 알 수 없다. 불행은 누가 진정한 친구가 아닌지를 보여준다. 사람들은 당신에게 비평을 요청하나 실상은 단지 칭찬만 바랄 뿐이다. 어떠한 충고도 길게 말하지 말라. 모든 사람에게 마음을 열지 마라. 같은 길을 같이 좋아하고 같이 싫어하는 것은 우정의 끈을 더욱 단단하게 올가준다. 원한을 맺지 말라. 외길에서 만나면 돌아서 피하기 어렵다. 친구를 잃고 싶다면 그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어라. 나보다 나을 것이 없고 내게 알맞은 벗이 없거든 차라리 혼자 착하기를 지켜라. 어리석은 사람의 길동무가 되지 말라.
큰 공적이나 법, 기준을 지키기 위해서는 사사로운 정에 매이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가차없이 엄벌해야 한다. 잘 있거라. 우리가 언제 다시 만날지는 아무도 모른다. 우리의 비평가들은 우리의 친구들이다. 그들은 우리에게 우리의 잘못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의심스런 사람은 쓰지 말고 사람을 썼거든 의심하지 마라. 얼굴을 아는 사람은 온 세상에 많으나 마음을 아는 사람은 몇이나 되겠는가. 운명의 기복은 친구의 신뢰를 시험한다. 모든 사람의 이별에는 해방감과 고뇌가 같이 어울린다. 미소 지을 수 있는 사람은 남의 마음을 끌고 남을 유쾌하게 하고 남을 즐겁게 할 수 있다. 진실한 대화는 둘 모두를 변화하도록 만든다. 모두에게 예의 바르고 다수에게 붙임성 있고 소수에게 친밀하고 한 명에게 친구가 되고 아무에게도 적이 되지 말라. 사람은 남을 칭찬함으로써 자기가 낮아지는 것이 아니다. 도리어 자기를 상대방과 같은 위치에 놓는 것이 된다. 인생의 행로의 어려움은 물에 있는 것도 아니요 산에 있는 것도 아니다. 인간관계의 어려움 때문이다. 적을 만들기 원한다면 내가 그들보다 잘났다는 것을 주장하면 된다. 그러나 친구를 얻고 싶다면 그가 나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느끼도록 해주어라. 은혜를 베풀었다면 보답을 바라지 말고 남에게 주었거든 아까워하지 말라. 먼 길에 말의 힘을 알 듯 사람의 마음은 날이 오래 지나야 알 수 있다. 사람들과 교제할 때는 다소나마 상대방을 이롭게 해주는 것이 좋다. 이 년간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당신에게 관심을 갖게 만들어 사귄 것보다 더 많은 친구를 두 달 동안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져 사귈 수 있다. 모험이 주는 시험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당신이 누구인지, 당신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견고한지 알 수 없다. 세 사람이 있는데 만약 그 중에 둘이 죽으면 비밀이 지켜질지도 모른다. 난초와 오래 있으면 향기에 무뎌지나 몸에 향기가 배고 생선 가게에 오래 있으면 비린내에 무뎌지나 그 악취는 몸에 밴다. 성공의 비결은 남의 험담을 결코 하지 않고 장점을 들추어내는 데 있다. 오랜 친구가 주는 축복 중에 하나는 그들 앞에서 바보가 되어도 좋다는 점이다. 타인에게 비밀을 이야기하는 자는 자신을 그 사람의 노예로 만든다.